안녕하세요. 농사도정보다입니다. 오늘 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칠일입니다. 내일은 또 비가 오고요. 여기는 경산입니다. 오늘 제가 또 농사 잘 짓는 분 밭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장님은 농사를 굉장히 과학적으로 짓는 분입니다. 나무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고요. 나무가 거의 최대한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잘 들어오게 관리합니다. 식재 간격은 고랑은 지금 육 미터고요. 이렇게 나무 주간 간격이 제가 재보니까 오 미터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무를 관리 잘합니다. 왜냐하면 이 주지가 계속 똑바르게 자라는데 이 주지가 끝부분이 이쪽 편의 반대편 주지하고 되지가 않습니다. 그 자체적으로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 공간에 통풍이 잘 됩니다. 이 주지 끝부분하고 이 반대쪽 주지 그거 안 됩니다. 그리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죠. 햇빛 잘 들어오고 하면 통풍이 자동으로 잘 되거든요. 그러면은 농사는 기본적으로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사장님은 그 부분도 잘 하시고 이 토양 관리를 너무 잘 하십니다. 여기 사장님은 제초제를 일절 안 합니다. 풀을 다 깎습니다. 그 토양을 살리는 거죠. 이게 제초제를 안 하면 얼마나 좋냐면은 풀이 온도 조절도 해줍니다. 또 지열을 낮춰줘요. 우리가 요즘 같은 경우는 날씨가 사월 달부터 해가지고 거의 시월 달까지 덥거든요. 특히 수확철 되면은 지열이 굉장히 높아져요. 지열이 높아지면은 이 나무들도 지치기 때문에 나무가 생육 활동을 덜 적게 합니다. 생육 활동을 적게 하면은 좋은 열매 생산하는데 마이너스 요인이 되죠. 그리고 풀을 키우게 되면은 땅속에 미생물도 많이 있고요. 제초제를 계속 치게 되면은 땅속에 미생물도 죽지만 뿌리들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아무리 내가 좋은 발근제를 주, 주더라도 제초제를 자꾸 뿌리면은 뿌리는 약해집니다. 발근제 줘도 큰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여 사장님이 물 관리를 너무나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잘 보시면 스프링클러가 한 나무에 네 개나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여기 사장님이 진짜 잘 하시는 게, 보통 제가 다녀보면은 스프링클러를 여 중간에 하나 딱 놔둔 데가 많아요. 근데 여기 사장님은 보니까 거의 일 미터 이상 떼어가지고 여기 하나 개 있고요. 여기 한 개 있고요. 저쪽에 또 하나 있죠. 한 나무에 네 개 있습니다. 요래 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이 나무가 생육 활동을 잘하고 비대도 시키고 당도도 올리고 나무가 또 건강하게 하면은 땅 속에 우리가 비료라든지 퇴비 준 걸 잘 빨아먹어야 돼요. 잘 빨아먹으려고 하면 결국 수분이거든요. 근데 여기 사장님 물을 돌리면은 이 스프링클러가 이끌어줍니다. 한 방에 이 밭 전체에 다 옵니다. 한 방에. 이 밭 전체에 다 오면은 한 방에 여기 있는 영양분을 다 먹을 수 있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아침에 해가 뜨면은 나무는 생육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 생육 활동하냐면 해가 뜨면은 해가 나무 잎에 비치면 광합성 작용을 하죠. 그럼 일을 시작합니다. 그럼 일을 시작하는데 문제는 수분이 없으면 일하는 게 월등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은 한 방에 물이 전체적으로 다 갈 수 있도록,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한 방에 다 물이 가면은 전체적으로 이 땅 속에 있는 뿌리가 일을 한 방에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똑같은 조건에서도 물을 스프링클러 한 개를 하는 거하고 여기 한 개를 하는 거하고 여기 네 개 다른 거하고는 효과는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나무를 보면 깜짝 놀라요. 결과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나중에 제가 열매 달리서 한번 찍어 드릴 건데요. 결과지가 엄청나게 많아도 야들이 어느 정도 수분 공급이 잘 되기 때문에 열매가 그런대로 그 비대도 되고 시, 시, 일정한 시기가 되면 당도도 올라가요. 물 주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혹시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물 시설을 이렇게 하면 좋아요. 지금 파이프를 보시면은 이쪽으로도 가고요. 이쪽으로 가가지고 스프링클러 달아놨고요. 반대쪽 있죠. 이 방향으로도 이 방향으로도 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 사장님은 물도 잘 주시고요. 토양 관리도 굉장히 잘 하셔가지고 그 나무 뿌리가 아주 건강해야지 이게 좋은 열매 생산하는 데 도움 되거든요. 나무 뿌리가 건강해야지 나무 줄기도 건강합니다. 여기 보시면 나무가 거의 이제 십 년 차 다 됐거든요. 원래 구 년 차던데 불구하고 나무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나무가 지금 뻗어나간 길이가 지금 뭐 제가 자로 재지 보지는 않지만 거의 요 주지 밑에서부터 해가지고 저 끝까지가 거의 한 칠 미터 뭐 이상 컸습니다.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한 칠, 칠에서 약 한 칠 미터 오십 가까이 컸습니다.
농사는 이제 과학적으로 농사 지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날씨가 원체 덥기 때문에요. 어떻게 하든 간에 <clears throat> 날씨하고 같은 조건 날씨 때 나무를 더 건강하게 키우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초생재배를 하면 좋아요. 제초제는 안 치면 좋고요. 그러고 그 비료양을 뿌리실 때도 한 번에 한 육백 평 같으면 한 봉에 막 세 포, 네 포씩 뿌리는 것보다 나눠 가지고요. 한 번 뿌릴 때 한 두 포 정도 해가지고 좀 적게 자주 뿌리는 게 좋아요. 근데 비료도 아무 비료 뿌리면 안 되고요. 토양 검사를 하셔가지고 내 토양이 맞게 뿌려야 돼요. 요게는 지금 삼 번 주지를 해, 해놨고요. 요게는 와보니까 주지가 지금 몇 개인지 한번 볼까요? 주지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그 칠 번 주지네요. 요게도 보면은 주지가 육 번 주지고요. 그러니까 뭐 주지도 뭐 육 번 주지도 상관이 없고요. 내가 사이사이에 전체적으로 햇빛이 잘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이 유인대 있죠. 유인대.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이거 엄청나게 중요해요. 이거. 나무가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 생육 활동하는 거고요. 사람이 막 힘들게 있잖아요. 힘들게 무리하게 일하면 빨리 노화가 되거든요. 우리 옛날에 그 기계가 안 됐을 때 촌의 어르신들 보면은 천구백오십 년대 이럴 때 육십 년대도 그렇고요. 한 칠십 이상 사신 분들은 오래 사신다고 뭐 칠순 잔치하고 있거든요. 그때는 왜 그러냐면은 다들 지게지고 일하고 힘들게 일하셨잖아요. 그럼 빨리 노화가 되는 거죠. 그러고 체력도 나이가 한 육십 넘어가면은 뭐 환갑잔치도 하고 그만 힘이 딸려요. 근데 요렇게 지주대를 밑에 받쳐놨잖아요. 그러면은 여우에 지금 보통 지주대 안 받치고 이렇게 한 개만 그러신 분이 있거든요. 근데 받치면은 그만큼 나무가 저 노화가 늦어지고 그 다음에 생육 활동도 더 잘하고요. 나무도 건강하게 자라고요. 그러고 이게 흔들리는 부분도 딱 받쳐주니까 햇빛도 더 잘 들어가고, 이게 지금 한 개만 있으면 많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받쳐주니까 안정하게, 안, 안정화가 되는 거죠. 엄청 중요합니다. 그 어떻게 보면 약간 팔 미터 효과도 있죠.
주지가 주지끼리 돼 있는 건 없어요. 지금 삼 번 주지 해가지고 이 주지가 저쪽으로 가 있죠. 이 주지가 원래 가면은 농사 못 짓는 분들은 주지끼리 다 있는데도 이건 안 다니잖아요. 그리고 이, 이 부주지도 이 공간에 오만큼 있는 공간에 햇빛하고 통풍이 되기 때문에 이 부주지도 열매를 많이 따는 거죠. 이렇게요. 여기 사장님이 면적은 엄청나게 많이 안 하시는데 한 육백 평, 요 복숭아밭이 한 육백 평 돼도요, 그냥 보통 농사 짓는 분의 한 천오백 평에서 이천 평 전후 되는 사람만큼의 매출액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결과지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결과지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품종은 제가 얘기 못합니다. 왜 못하냐면은 농민들이 제가 유튜브로 자꾸 품종을 물으시는데요. 품종보다도 농사를 어떻게 짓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거 품종도 사람들 심어가지고 뽑은 사람도 엄청나게 많, 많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토양관리입니다. 토양이 잘 돼 있어야지 일단이 농사는 기본 잘 됩니다. 사람하고 똑같아요. 사람도 너무 살찌고 비대해 있어서 안 되고요. 너무 또 못 먹어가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 토양이 잘 관리하려고 하면은 제가 똑같은 말을 계속 하는데 이게 초생재배를 해야 돼요. 토양이 미생물도 좋은 미생물도 많이 살아야 되고요. 그래 하려고 같으면은 제초제를 치면 안 돼요. 농민들이 쉽게 농사 지려고 제초를 자꾸 했는데 제초제 치면은 이미 만약에 제초제 싹 쳐버리면 풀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햇빛이 여름에 쬐면은 토양이 뜨끈뜨끈합니다. 그러면 뿌리들도 완전 지쳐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사람도 낮에 더울 때, 여름 같을 때 한 이십, 삼십칠 도, 삼십팔 도 나왔는데 땡빛이 나 있으면 일 못합니다. 나무도 똑같아요. 일은 안 하지만은 더 지쳐버리는 거죠. 우리가 여름 같은 데 보면은 사람들도 놀러 많이 가잖아요. 계곡에 가는 이유가 뭡니까? 계곡 가면 서늘하잖아요. 그리고 물놀이도 하고요. 그 나무도 좀 에어컨 틀는 효과를 만들려고 하면은 초생재배를 하면 좋습니다. 그러고 여기다가 제초제 쳐버리면은 뿌리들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환장을 하면 미쳐봅니다. 그러면은 이 나무가 면역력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뭐 균이든지 특히 충이라든지 오면은 이기는 힘이 굉장히 약합니다. 특히 충 같은 거 오면 이기는 힘이 약해요. 그러면 제초제 많이 치는 밭 이런 데 가보면은 그 수지병 이런 것도 많고요. 나무 자체가 빨리 늙어요.
피도 안 깨끗하고요. 지금 구 년차 된 밭인데도 지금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지금 구 년차 된 밭이 전국에도 안 많아요. 뭐 한 오, 육 년차, 많게는 칠, 팔 년차 되면 나무 다 뽑아요. 그만큼 농사 짓기 힘든 품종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농사 잘 짓는 거는 이 사장님이 토양 관리를 워낙 잘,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잘 하시고 나무 관리도 잘 하시고요. 봅시다. 보통 요 정도 같아도 지금 나무가 편안하게 자랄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놨어요. 이 지주대 사실 뭐 안 돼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요. 왜냐하면 저 다 고정시키는 게 있잖아요. 중간에 파이프 있기 때문에. 지주대가 있으면은 나무가 더 편안하게, 우리가 사람으로 말하면은 그 멀리 갈 때, 여행에 갈 때 앉아 가는 거하고요, 서서 가는 거하고요, 앉아 가면 훨씬 편하잖아요. 그리고 차도 우리가 여행을 갈 때 사십오 인승 버스보다는 이십팔 인승 리무진이 더 편안하고 좋잖아요. 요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이십팔 인승 리무진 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안 겹치잖아요. 주지가 안 겹치잖아요. 여기 밭은 제가 견학은 제가 못합니다. 왜냐하면 견학하게 되면 또 사장님이 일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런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인트가 여기 사장님은 제초제를 안 치고요. 그 다음에 주지를 전체적으로 안 겹치도록요. 요 주지는 여기로 오고 이 주지가 이쪽 방향의 주지가 이거하고 바로 겹치진 않죠. 요 주지는 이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죠. 결과지가 엄청 많습니다. 쉽게 말해서 열매 다는 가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이 열매 다는 가지 다 달진 않아요. 또 예비지 같은 거 남겨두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요 결과지가 많이 있거든요. 뭐 한 가지 한 개씩 다 다른데 그죠? 많이 있는데 이게 다 달진 않아요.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결과지가 이 결과지가 이렇게 이만큼 자꾸 멀어지면은 여기서 전달을 멀리까지 하기 힘들어요. 지치는 거죠. 우리가 물건을 들을 때 앞에서 바로 드는 거하고요, 멀리서 드는 거하고, 멀리서 들으면은 무거운 걸 들기 힘들어요. 그래서 멀어지면은 좋은 열매가 안 달립니다. 가까울수록 열매가 좀 굵고 좋은 거 달립니다.
요런 거 보시면은 열매 원래 달고 여기요. 중간 좀 달겠죠, 좀요. 달고 좋은 열매는 요 끝보다는 한 삼분의 이점이 좀 달겠죠. 달고 요게 남겨놓죠. 요거는 이제 예비지죠. 요거는 내년에 결과지 써먹는 거죠. 요, 여기도 눈 있고 여기도 좀 둘 중에 뭐 좋은 눈이 나오겠죠. 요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럼 내년 같은 경우는 요래 또 전지를 하겠죠. 그러면 또 결과에 가까이 붙어가는 거죠. 요, 요것도 예비지죠. 원래 요거 따먹고 나무 따먹고 요건 또 예비지를 두는 거고요. 예비지 전지를 다 해놨습니다. 이게 보면 예비지를 굉장히 많이 놔뒀습니다. 이게 사장님 보니까. 근데 예비지 이게 또, 또 그 잎수 확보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열매는 안 달아도 우리가 아주 가는 가지 있죠. 가는 가지 같은 경우는 열매는 못 달아도 그게 잎수 확보가 되기 때문에 또 그 옆에 열매를 또 굵게 해줍니다. 지금 배면 쪽에도요 가지가 많아요. 배면 쪽에도 가지가 많고, 등면에 보면 등면에도 가지가 이렇게 많아요. 등면에도. 그럼 일소 피해가 거의 십 년 차가 다 됐는데 일소 피해는 거의 없습니다. 나무들이. 일소 피해 생기면 이거 뭐 다 갈라지고요. 시커매집니다. 여기에도 지금 이 주지에서 주지는 저기 뻗어놨죠. 이것도 부주주택이죠. 부주지도 이쪽 공간에 또 이렇게 잘 해놓으셨어요. 여기 사장님 예비지를 다 뒀습니다. 요거는 내년에 따먹는 거고요. 원래 따먹고 자를 겁니다. 요것도 원래 따먹고 요것도 내년에 예비지를 쓸 거거든요. 그럼 내년에 요 전지하겠죠. 저 사장님 오셨네.
오늘 제가 여기까지 몰아드릴게요. 죄송하면 견학은 안 됩니다. 농사 짓는 분들 고생 많습니다. 농사를 좀 이제는 날씨가 비도 많이 오고 기후가 아열 때 됐기 때문에요. 최대한 작물이 그 생육 활동을 잘하게 하시라 같으면은 초생재배를 하면 좋고요. 그리고 전지를 할 때도 나무도 유인할 때도 지그재그로 키우면 좋고요. 햇빛하고 통풍이 잘 되게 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등면에도 가지를 남겨두면 좋고요. 특히 물 주는 방식을 이렇게 해주면 진짜 좋습니다. 농민분들 원래 농사 잘 지어가지고요. 잘 짓기를 바라겠습니다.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힘내시고요.